일단 기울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미분은 일단 기울기입니다. 이제 수투랑 미적분 하시는 분들은 뭐 하시게 되실 거고, 일단 기울기는 어떤 직선을 빗변으로 하는 밑변의 길이와 높이의 비입니다. 즉 기울기는 밑변분의 높이이다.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인데 이 둘은 숫자는 같지만 하나는 증가하지만 하나는 감소하고 있는데, 즉 부호를 생각해야 합니다. 일단 밑변의 높이라고 맞긴 하지만 이제 좀 더 자세히 쓰면은 X축이 증가하는 만큼 Y축이 증가하는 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수원에 나오는 삼각함수 파트에서 탄젠트 같은 경우는 밑변분의 높이인데 이 친구도 기울기를 표현하는 방식 중 하나입니다. 그다음 이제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직선이랑 좀 만나볼 건데, 일단 직선의 방정식은 여러 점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함수도 이렇게 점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직방도 이렇게 여러 가지 점으로 이루어져 있는 상태이며, 이제 요 식에서 x가 일일 때인 경우는 여기 한 개밖에 없, 없을 거고, 이인 경우는 여기 여기 이렇게 한, 한가 요거를 지나면서 x가 몇인 것은 다 성립하는 것은 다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져 있는데 이제 그거를 활용해 볼 건데, 이제 사실 즉 직선을 결정하는 것은 기울기랑 직선이 지난 한 점만 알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이제 이렇게 그래프가 있다 할 때 구하고 싶은 이 직선의 식을 구하고 싶다면은 일단 기울기를 알아야 하는데 아무데나 점을 하나 찍어버리고 식을 세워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이 식을 풀어서 쓰면은 이 우리가 원래 알던 그러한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표준형이랑 일반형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 있고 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위치 관계인데 한 점에서 만나는 것은 평행하지 않은 상태일 경우 이렇게 한 점에서 꼭 만나게 되고 평행하다는 둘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만나지 않습니다. 즉 교점이 영 개이며 일치한다는 두 개 기울기나 사이즈는 같지만 완전히 같은 직선 관계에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낚시가 있는데 영, 영 이외의 교점, 즉 영, 영을 포함한 여러 다른 교점을 갖는 것은 일치한다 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은 두 수직, 직선이 수직할 때인데 일단 두 직, 수직한다는 것은 이제 직각이라는 특수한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이제 여기서 여기 사이까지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를 피타고라스 써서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파생된 애가 마이너스 일이다 입니다. 이렇게 수직할 때 이거인 거는 이제 정말 특수한 상황이니까 많이 쓰이고 알아, 이걸 꼭 알아둬야 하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은 두 직선의 교점을 표현하는 직방인데 조금 일단 얘네가 한 점에서 만날 때 얘는 K와 상관없이 항상 두 직선의 교점을 가지게 됩니다. 항등식 개념을 사용해서 이제 알 수 있는데 일단 교점을 가지기 위해서는 일단 서로 만나, 만나야 합니다. 근데 이제 근데 <laughs> 얘를 영으로 두고 분수꼴로 바꿨을 때 그 그림이 하나 나오고, 나올 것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영으로 둬서 직선을 할 때 한 가지가 더 나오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만나는 것 두 점이 생기게 되는데, 아직 한, 한 점에서 만나니까 반드시 어쨌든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이해한 게 맞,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름 뭐냐 그 그 그래프를 각자 하나씩 나눠서 항상 성립할 수 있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은 됩니다. 그 다음 원리에서 원에서도 이게 나오게 되는데 얘의 그래프, 원 그래프랑 원 나와라. 얘 원 그래프가 잠깐만 얘, 얘 진짜 아직도 이해가 안 가. 점 얘랑 얘 사이를 <laughs> 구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최단 당연히 다른 여러 가지 직선이 있겠지만 최단 거리를 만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최단 거리 같은 경우는 수직일 경우이고, 음, 여기 기울기가 이, 이라면 여기 기울기는 얘가 됩니다. 수직이기 때문에 이제 기울기랑 거리하니까 식을 세우고 여기서 대입해서 구하면 되는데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제 공식을 쓸 겁니다. 일단 공식을 외울 때 얘는 한 번만 들어갑니다. 즉, 아 잠깐만, 한 번만, 네. 얘랑 얘가 밑에 깔리고 이렇게 쓰면은 이제 직방을 구하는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